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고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거하였더라.
혹이 사울에게 고하여 가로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사자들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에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신이 사울의 사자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한지라.
사울이 다른 사자들을 보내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 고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사자들을 보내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이르러 물어가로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혹이 가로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행하며 예언을 하였으며.
이십사 절 우리 합독합니다. 그가 또 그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 예언을 하며 종일 종야 벌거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뭐냐 하면 이제 다윗이 도망을 가요. 다윗이 이제 사울이 계속해서 이제 창으로 두 번씩 찌르고 그렇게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갑니다. 그의 아내 미갈, 사울의 딸이 도피를 시켜요. 그래서 도망을 가는데 다윗이 어디로 도망을 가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어, 라마나욧으로 도망을 가요. 라마나욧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말로 하면 어, 어떻게 될까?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 하면 음, 라마라는 것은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하나의 뭐 군 정도 있죠, 그죠? 예, 군 정도, 이렇게 큰 도시, 군 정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욧이라는 것은 동네 이름이에요, 동네 이름. 그러니까 아, 라마나욧 하면 어, 쉽게 말하면 뭐 무슨 무슨 군 아니면 무슨 무슨 면 무슨 무슨 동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무슨 무슨 면 무슨 무슨 동네. 그러니까 동네는 나욧이고 라마는 뭐 면 소세지처럼 이렇게 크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자, 그래서 이제 이, 이 나욧은 선지자들이 모여서 훈련받는 곳이에요. 선지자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모여가지고 훈련받는 곳이니까 요새로 말하면 뭐 어, 신학교와 비슷하다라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모여서 거기 있는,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우리 사무엘상을 보지만 열왕기서에 들어가면 어, 이 엘리야도 나오고 엘리사도 나오잖아요. 거기에 보면 엘리사도 나올 때 보면 특히 이제 엘리야가 승천할 때 보면 베델에도 어, 선지자들이 모여 있, 모여 있는, 모여서 훈련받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여리고에도 선지자들이 모여서 훈련받는 곳이 있고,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다가 보면 선지자들은 한 명씩 나오잖아요. 그죠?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 뭐 나단 선지자 이렇게 한 명씩 나오는데 그 한 명씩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선지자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이름이 나온 선지자들은 그 많고 많은 선지자 중에 대표예요. 오늘날도 똑같죠, 그죠? 한국에도 목사님들이 뭐 정말로 많잖아요. 예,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한국에 교회가 칠, 팔만 교회가 있고 목사님들이 목회를 하는 게 한 십만 명 이상 목회를 하고 부교역자까지 많단 말이에요. 그 목사들의 이름들이 다 나타나는 게 아니고 어, 오늘날도 보면 특별한 이 총회장 목사님 이라 이름이라든지 한 명씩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렇게 대표로 이름이 기록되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그 백성들 가운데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그 선지자들의 말을 우리가 잘 들어야 된, 어, 그때는 들었어야 돼요. 오늘날도 똑같이 그런데 이렇게 훈련되어지는 목, 이 선지자들이 모여 있는 그곳이 있는데, 그런데 거기 이제 사무엘 선지자는 그 선지자들 무리 가운데 안 있는 거예요. 따로 그냥 조금 떨어진 곳에, 예를 들면 뭐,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조그만한 동네에, 하나의 동네에 선지자들의 무리가 있다 그러면 그 옆에 떨어져 있는 동네에 사무엘이 어, 자기 집을 가지고 그렇게 거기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사무엘을 찾아간 거예요. 사무엘 집에. 사무엘 집에 찾아가 가지고 사무엘한테 사실대로 다 얘기를 했어요. 어, 사울이 이래 이래 이렇게 해서 어, 귀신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가 하프를 타고 하나님 앞에서 해서 귀신이 떠나가고, 또 그리고 또 이렇게 창으로 찔러서 도망왔다가 또 요나단에 의해서 또 그렇게 돼, 어, 다시 갔다가 또 찔고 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어, 사무엘 선지자 찾아왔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무엘이 하는 얘기가 그래 알았다 가자 하고 이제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요. 그게 뭐냐면 선지자들이 무리가 선지자들이 많이 있는 데 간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가냐면 이유가 한 가지예요.
사무엘은 지금 이제 뭐랄까 나이가 정말로 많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어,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누구를 세웠는데 예, 사울 왕을 세웠잖아요. 그런데 사울 왕이 또 아직 사울이 왕으로 오래 있었고 다윗이 이제 그 뒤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사무엘 선지자 나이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연, 나이가 많고 연세가 들어도 하나님이 안 데려가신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 이 상황을 딱 들어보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아, 이 사, 이 사울이 이, 어, 다윗을 죽이러 오겠구나. 또 자기 그걸 딱 보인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래도 지금보다가도 훨씬 젊었을 때도, 젊다고 해봤자 뭐 나이 많은 거잖아요, 그죠? 그때도 어, 사울이 멱살을 잡고 싸우고 하고 막 난리를 피우고 그 강팍한 이 사단 마귀가 들어가고 이 그다음에 또 그의 어, 잘못된 성품들이 만들어지고 해가지고 강, 문제가 생겼는데, 아, 여기 있다가는 어, 분명히 이놈이 사자들을 보내가지고, 사자라는 거는 군인을 보낸다는 거예요. 신하를 보내는 게 아니고 사자다 그러면 여기에서 사울이 사자를 보냈다라는 거는 군사를 보냈다 이 말이에요. 그들을 보내가지고 분명히 잡겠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 그놈들이 사자를 보내서 군사들을 보내서 우리를 잡으려고 하면 우리가 뭐 둘이서는 답이 안 나오잖아요. 두 명 있고 그 다음에 가족들 뭐 사울의 가족들 밥해주고 함께하는 사울의 가족들 있고 하면 답이 안 나오니까, 자, 우리 선지자 학교로 가자. 선지자들인데 선지자들이 많이 있는 데로 들어가자. 거기 들어가면 군사들이 오면 뭐 예, 선지자들을 통해서 훈련받는 선지자 통해서 어, 막을 수도 있고 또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으니까 가자. 그래서 이제 사울이 사무엘이 다윗을 데리고 나욧으로 가자. 그래서 나욧으로 갔어요. 그래서 나욧으로 가가지고 어 이제 거기서 생활하는데 어 뭐 뻔하게 되어진 거죠. 어 사울이 자기들의 군사들을 보냈어요. 예, 다윗 잡아오너라. 그래가지고 보냈는데, 이 보냈던 군사들이 가가지고는 선지자들 무리가 있는데 가가지고 선지자 무리 선지자들이 무리가 있는데 가서 다윗을 잡으려고 거기 갔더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군사들에게 성령을 부어줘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신을 성령을 부어줘 버리니까 그들이 거기서 사울, 이 다윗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예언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언, 성경에서 예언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성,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사람이 뒤집어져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뒤집어져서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다윗을 잡으러 와, 어, 잡으러 왔다가 사울은 잡지도 않고 그 자리에 그냥 선지자들하고 같이 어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아, 이놈들이 갔는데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보고가 들어오기를 그들이 잡으러 갔다가 라마나 요새 갔다가 선지자들이 있는데 같이 가 있다가 그들이 어 그냥 어 성령이 임해가지고 바뀌어져서 그들도 같이 거기서 하나님 말씀 전하고 그 다음에 같이 어울리고 삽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또 보낸 거예요. 두 번째 또 보낸 거예요. 두 번째 또 보냈더니 그들이 가가지고 잡으려고 딱 갔는데 오늘처럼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받고 이런 뭐 이런 상황에 그 상황을 이렇게 보는 순간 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해버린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세 번씩이나 이렇게 임해버린 거예요. 세 번씩이나. 그러니까 사울이 아이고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직접 잡으러 가야 되겠다. 그래서 어 이제 사울을 잡으러 오는 거예요. 사울, 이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오는 거예요. 이 사건이 어디에 또 나타나냐 하면 이 엘리야 시대에 나타나요. 엘리야 시대에. 엘리야 시대에 이 아합 왕이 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해요. 그런데 엘리야가 산 꼭대기에 혼자 있는데 엘리야가 잡으러 오는데 군대를 또 보내는 사자들, 군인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랬더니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벼락이 떨어져 가지고 그 군인들을 다 죽였어요. 오십 명 정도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또 보내는 거예요. 또 그렇게 또 죽어버렸어요. 세 번씩 죽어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세 번째 또 보낸, 보내니까 이 군인들이 있다가 막 벌벌 떨면서 제발 엘리야한테 소리 소리 지르면서 오는 거예요. 우리를 죽이지 마라, 우리를 죽이지 마라, 우리는 당신을 해하러 온 게 아니다. 이런 사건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 사울이 이제 잡으러 갔단 말이에요. 사울이 잡으러 갔는데 이 라마로 가는 거예요. 이제 라마로 간 거예요. 라마로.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읍면 동, 그 동네를 가가지고 우물가에 가가지고 야 이제 여기에 선지자들이 있고 그 안에 이제 다윗이 있는데 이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누가 얘기해 준 거, 아, 저 라요에 있습니다. 라요에 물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찾으러 가는 거예요. 이제 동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성령님이 임해버린 거예요. 여인이, 여인에게 알려줄 때 라요에 있다. 라요시라는 말에 그냥 성령님이 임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거기까지 가면서 막 하나님의 말씀을 막 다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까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악한 것도 없어지고 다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성령이 그냥 그를 잡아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가가지고는 사무엘 앞에 가가지고 뭐하고 하나님 말씀을 자기도 얘기하면서, 여기서는 무슨 예언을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지는 얘기 안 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는 그 다음에 이 사무엘 앞에 종일 종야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하루 종일 일박을 하면서 옷을 훌떡 벗고 사, 사무엘 앞에 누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윗을 잡지 못하고 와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제 이제부터 이렇게 되면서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다윗의 핍박이, 다윗이 핍박을 받기 시작하고 사울이 칠 년 동안 이렇게 핍박을 하면서 잡으려고 하는데 다윗이 도망을 다니게 되는데, 이렇게 그 이제 다윗에게 있어서 큰 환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 큰 환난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훈련이 훈련. 그 정말로 가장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되기 위한 훈련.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기 위한 훈련. 또 더 나아가서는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비유로 다윗의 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만큼 다윗이 위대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칠 년 동안의 큰 환난이 이제 연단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첫째로는 뭐냐 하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큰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을 때 주저앉지 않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어려움을 찾았을, 어려움 당했을 때 사무엘을 찾아가고 사무엘이 또 이 나욧으로 데려가서 선지자들과 함께하고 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단순히 그냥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사자를 잡고 뭐 이렇게 하고 믿음 생활했던 것들이 이제는 선지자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섬기는 건 이렇게 섬기는 거구나. 이렇게 쉽지 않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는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되는 거구나. 이 성령 충만이 있어야 된다는 걸 경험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성령으로 충만해져 가고 믿음으로 충만해져 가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clears throat> 다윗이 이제 큰 환난이 이제 칠 년 동안 찾아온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힘든 일이 찾아오고 또 그때에 따라서는 아유 게으름도 찾아오고 이런 수많은 신앙에 달려가는데 힘든 일이 있는데 낙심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다윗처럼 섬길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clears throat> 이제는 막 도망을 다녀야 되니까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잖아요. 교회를 잘 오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방법을 모색해요. 그 방법이 뭐냐면 제사장을 항상 데리고 다녀요. 그러니까 제사장을 데리고 다니면 어디서든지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열심히 다윗처럼 주님 섬기다 보면 훈련되어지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사랑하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다윗이 어려움을 찾았을 때 사무엘을 찾아가고 또 라마나욧으로 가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성전을 찾고 또 믿음 안에서 달려가게 하시고 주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다윗이 라마나욧에 가서 그 선지자들이 어떻게 훈련을 받고 어떻게 성령으로 충만해지는지를 보고 이제는 그가 선, 이 제사장을 데리고 항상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해 갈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